기본적으로 논술은 이거다.
어, 논술은 이거다.
음.
음, 뭐 일단은 논술은 논리적으로 서술하는, 논리적으로 서술하는, <laughs> 논리 서술. 그게 논술인데 사실 논술이라는 단어에 딱 맞는 영어 단어가 없어. 그래서 논술은 이제 우리가 제일 비슷하게 이제 에세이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에세이라고 하는 표현을 또 한국어로 표현하면은 또 이제 이게 뭐 그냥 어떤 약간 개인의 주관적인 글 이렇게 이제 느껴질 때가 있는데, 사실 그렇지는 않고 어, 논리는 이제 로직이니까 굉장히 이제 객관적인 내용이거든. 그래서 어떤 논리적인 어떤 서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니까 에세이라고 표현하기에는 좀 성격이 다르게 느껴질 수 있지. 그래서 어쨌든 논리가 있어야 된다. 근데 이제 논리가 뭐냐? 요거를 이제 서술의 서술이라고 표현하는 것과 논리라고 하는 걸 엮어서 얘기하면, 뭐 가장 쉽게 얘기하면 논리는 주장과 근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이제 주장이 없는 경우는 없으니까 대부분은 근거가 있느냐 이렇게 이제 살펴볼 수 있겠지. 여기에 하나 더 친구를 추가하면은 주장과 이유, 근거로 나눠질 수 있는데, 주장, 이유, 근거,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요거를 논리적 서술의 어떤 종합 선물 세트 <laughs> 삼 요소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주장은 다 있는 거니까 이유는 이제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왜냐하면 하고 시작하는 게 다 이유야. 이렇게 생각하면 되게 쉬워. 그러니까 이걸 이제 기호로 표시하면 보통 이렇게 표시도 하지. 역삼각형. 왜냐하면. 왜냐하면도 없으면 안 되는 거지. 근데 이제 이 이유라고 하는 거는 어떤 주관적인 까닭이나 개인의 상황도 다 포함이 돼서 이유 없는 무덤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사실 나름 다 어떤 그 일을 하게 된 까닭과 배경이 다 있게는 되는데, 근데 이 근거라는 것이 이유랑 좀 비슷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근거는 좀 달라. 근거는 뭐가 다르냐면, 이유는 쉽게 말하면 우리 편한테만 먹혀. <laughs> 우리 편이라는 게 예를 들면 친구한테, 야, 너 오늘 왜 학원 안 갔냐? 아, 나 가기 싫어서. <laughs> 그러면 이제 친구들끼리 아 하고 이해를 한단 말이지. 근데 이제 엄마는 이제 우리 우리 편이 아니잖아. 엄마가 야, 너 오늘 왜 학원 안 갔냐 했는데 아, 가기 싫어서 이러면은 큰일이 나겠지. <laughs> 그거는 이제 설득이 안 돼. 여기 되게 중요한 게 나오는데 바로 설득이야, 설득. 그러니까 논술은 어떤 글이냐면 설득하는 글이야. 남을, 남에게 그냥 내 의견만, 난 이래요. 이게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사람도 나랑 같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약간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이거는 이제 창이야. 그리고 이거는 방패야. <laughs> 이걸로 뚫는 거거든. 창과 방패의 싸움이야. 그래서 내가 이걸 뚫어버리면 뚫리기 싫어도 뚫려버렸어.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잖아. 이게 설득됨이거든. 그러니까 물론 이제 설득에는 여러 요소가 있다고는 하지만 어, 논술에 있어서는 논리로 상대를 설득해야 되는데, 그럼 논리로 설득한다는 말은 결국 근거가 설득하는 거거든. 그럼 근거는 이유와 뭐가 다르냐? 이유는 우리 편한테만 먹히는 건데 근거는 남한테도 먹혀. 심지어는 적군한테도 먹히는 게 근거거든. 왜냐면 이거는 사실, 팩트, 팩트 체크 이런 거. 우리 편 아니어도 이거는 부정할 수가 없거든. 그래서 주장에 하나만 있어야 된다면은 이 근거가 그걸 뒷받침하는데, 이 근거란 건 보통 그래서 우리가 아까 예를 들면 이유는 왜냐하면 이러고 시작을 하는데, 근거는 왜냐하면 하고 시작하진 않고 쓸데가 없으니까 예를 들어 이런단 말이지. 예를 들어. 그러니까 나만 그런 건 아니었다는 거지. 딴 사람들도 다 그래. 야, 너 오늘 학원 왜 안 갔냐? 아니, 가기 싫어서. 이런데 이제 예를 들면은 이게 내 개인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유가 되지. 근데 엄마를 설득할 근거는 못 되는 거야. 근데 예를 들면 이런 거. 코로나라 우리 학원 문 닫혔어. 아무도 오지 말래. <laughs> 이런 거는 어, 너만 그런 게 아니구나. 네가 가고 싶어도 어쩔 수 없었겠구나. 엄마가 설득이 돼버리거든. 그러니까 설득을 할 수 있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어떤 내용을 함께 얘기했으면 이건 이제 이 주장이 되게 힘을 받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주장만 있냐, 근거가 있냐. 그럼 주장의 근거가 뒤따른 게 뭐다? 논리라는 거지. 그러면 논리적인 글이 뭐다? 논술인 거지. 그러면 논술은 뭐 하는 글이야? 설득하는 글이야. 그러니까 논술하면 보통 막 시험지 문제 풀고 뭐 답 쓰는 거라고 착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상대를 설득하는 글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시문에 내용이 막 많이 나와 있는데 그 제시문에 막 뭐라고 뭐라고 나와 있는데 그건 내 생각이 아니잖아. 이거를 설령 문제가 요약하시오 이렇게 물어봐도 이건 원래 글의 필자가 한 게 아니고 필자가 아니고 내가 하는 거라는 거지.
내가 누구를, 내 글을 읽는 상대를 설득해야 돼. 그러면 설득력 있게 써야 되잖아. 근데 원래 글은 길잖아. 길면 바보가 아닌 이상 자기가 모르면 예도 들 수 있고 자세하게 얘기할 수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해가 되고 설득이 돼. 근데 그걸 짧게 줄여. 어, 이거 되게 힘든 거야. 그 원래 글의 내용은 이만큼 많았는데 이거를 이렇게 줄여가지고도 상대를 충분히 설득할 수 있는 글을 쓴다. 되게 어렵지. 예를 들면 회사에서 상사가 "야, 너 이거 보고서 좀 요약해와" 이랬단 말이지. 그랬더니 얘가 그냥 여기 여기 있는 걸 잘라가지고 그냥 이어붙였네? 이해가 되겠냐고. 야, 이럴 거면 내가 원래 글을 읽지 네 글을 왜 읽냐 이렇게 해야지. 그러니까 이거 자기가 요약해온 건 책임을 져야 되는 글인데 이해도 안 돼. 무슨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게다가 근거도 없어. 그러니까 제멋대로인 거지. 그래서 요약이 어쩌면 제일 어렵다. <laughs> 논술의 기본 유형이 좀 아홉 개가 되는데 그 아홉 개 중에 요약이 가장 기본이라고 하지만 이 요약마저 굉장히 어렵고 뭐로 설득하는 글이라 생각해보면 요약에도 근거가 있어야 되니까. 음, 그거 그런 생각 다 아무도 안 해보거든. 근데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배운 적이 있어야지. <laughs> 논술이 뭔지 요약이 뭔지 배운 적이 없잖아. 못하는 게 당연하지. 그래서 뭐 논술은 그런 거지. 음. 그러면 이제 다음번에는 요 요약 말고 논술에 아홉 가지 유형이 있거든. 아홉 가지 유형. 그러니까 수학은 뭐가 있어? 구구단이 있잖아. 구구단이 있는데 이거 너무 많아. 팔십일 개나 <laughs> 숫자를 봐야 되니까. 논술은 아홉 개만 하면 돼. 그 중에 또 핵심은 또 많지 않거든. 요거만 딱 알면은 끝나지. 논술은 요 아홉 가지 유형이 있는데 요 아홉 가지 유형은 내가 다음번에 설명해 줄게.